우리 어르신들 혹시 갑돌이하고 갑순이를 아시나요? 네. 갑돌이하고 갑순이 아시지요? 네. 갑돌이하고 갑순이는 어디? 어이구, 세상에. 문제를 내기도 전에 말, 알아맞혀버리네. 맞아요. 갑돌이하고 갑순이는요, 한 마을에 살았어요. 그쵸? 자, 우리 잠깐 쉬어가는 시간에는요, 우리 지금 열심히 몸을 움직여서 운동했지요. 이번에는 손을 움직여서 우리 뇌도 운동을 좀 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뇌가 운동을 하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은요, 손을, 손가락을 자꾸 움직여 주시는 게 우리 뇌 운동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갑돌이와 갑순이 얘기를 손으로, 손가락으로 풀어볼 거예요. 자, 우리 어르신들 엄지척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지금부터 이 엄지는요, 누굴까요? 갑돌이에요. 맞아요. 자, 엄지는 갑돌이. 그러면 자, 소지 한번 해보세요. 네. 소지. 어, 새끼손가락. 네. 소지는 그럼 누굴까요? 갑순입니다. 자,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지요. 자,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예. 자, 근데 둘이 어, 서로 서로 어떻게 했어요? 사랑했지요. 그래서 자, 둘, 오른손 손가락 둘, 왼손 손가락 둘. 둘이는 서로 서로 뭘 했다고요? 사랑을 했더래요. 자, 손으로 하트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하트, 손 하트. 어, 누가 제일 예쁜 하트를 만드셨나? 오, 좋아요. 야, 하트 뿅뿅. 맞아요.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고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런데 겉으로는 어떻게 했어요? 겉으로는. 맞아요. 안 그런 척 했어요. 그쵸? 네. 어, 어, 네. 그래서 자, 한 마을에 살았는데 서로 사랑을 했는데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했지요. 어, 근데 옆에서 보는 사람은 얼마나 재밌어요. 쟤네가 서로 사랑을 하는 것 같은데 둘이 그냥 안 그런 척 하니까 얼마나 웃겨. 그지요? 자, 옆에서 지켜보는 우리는 자, 두근두근 되는 마음으로 지켜보는 겨. 그래서 책상은 두구두구 안 그런 척 할 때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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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런 척 했더래요. 어떻게 하냐면 안 그런 척 했더래요. <laughs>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근데 갑돌이하고 갑순이하고 결국 어떻게 됐어요? 결혼을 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지요. 혹시 우리 어르신들 갑돌이하고 갑순이가 왜 결혼을 못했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모르시죠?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 갑돌이하고 갑순이가 한 마을에 살았잖아요. 근데 그 마을에요, 삼돌이도 살았어요. 누구요? 네, 삼돌이도 살았는데요. 이 삼돌이가 갑순이를 짝사랑하고 있었어요. 어, 짝사랑하고 있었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갑돌이하고 갑순이하고 서로 사랑을 하는 거야. 나는 갑순이를 짝사랑하는데, 그래서 이제 훼방을 놓는 거예요. 어, 훼방을 놓기로 했어. 그래서 갑순이를 몰래 찾아가요. 어, 몰래 찾아가. 그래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갑순이한테? 갑순아, 갑순아, 너 갑돌이 사랑하지? 어, 나 갑돌이 사랑해. 근데 너 갑돌이하고 결혼 못한다? 갑순이가 왜? 왜 못하는데? 삼돌이가 뭐라 그랬냐면요. 잘 들으세요. 헤어진 이유예요. 갑돌이하고 갑순이 너는 동성동본이라 결혼 못해. 갑돌이하고 갑순이라고. <laughs> 이렇게 훼방을 놨어요. 예, 그래서
한 번이면 결혼 못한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응, 응, 갑돌이 갑순이 동성동본이면 결혼 못했죠 예전에. 예, 그래서
오늘 선생님한테 들었지 뭐.
<laughs> 네, 그래서 갑돌이하고 갑순이가 결혼을 못했대요. 그래서 갑순이가 어떻게 했어요? 다른 사람